어휘가 통통통 호호서당.
친구들 안녕! 오늘은 책 속에 있는 재밌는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오늘 친구랑 같이 만들기 해볼 건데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죠? 친구 화이팅! 자, 오늘은요 빙글빙글 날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책 속에 있는 만들기와 가위와 풀을 준비해 주세요. 준비됐나요?
네.
네. 그럼 먼저 여기에 있는 검은 선을 따라서 가위질을 해줄 거예요. 크게 먼저 요 모양에 맞춰서 잘라볼게요. 할 수 있나요?
네.
네, 좋았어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친구와 선생님이요 똑같은 모양으로 이제 잘랐어요. 그쵸? 그렇다면요, 요 연두색 있는 부분에 검은색 선이 또 하나 있어요. 여기를 맞춰서 요 선 끝까지 한번 가운데를 잘라볼게요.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할 수 있겠죠? 집중해보고 여기에 검은 선이 또 있어요. 검은 선이 있는 데까지만 한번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. 할 수 있겠어요?
네.
네, 검은 선 있는 부분까지 양쪽을 잘라줍니다. 자, 오, 너무 잘했어요. 네, 됐어요. 자, 그러고 나면요, 이 안에 점선이 있는데요. 점선은 종이를 접어주세요 라는 거예요. 그럼 점선에 맞춰서 선생님하고 접어볼까요? 자, 여기 선에 맞춰서 점선 있는 데까지 했나요? 요 풀칠하는 게 안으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이 부분은 전체를 풀칠을 해줍니다. 전체 풀칠 해보세요.
자, 그리고 이렇게 들어보세요. 자, 거의 완성됐어요. 그러면 빙글빙글 돌 수 있도록 날개 만들 건데요. 하나는 이쪽으로. 자, 그 다음 하나는 반대쪽으로 접어보세요.
있죠.
이자. 자, 완성됐는데요. 이게 빙글빙글 날 것 같아요?
네.
정말요? 그러면 정말 날 수 있는지 선생님하고 날려보러 가요. 둘, 셋. 다시 한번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너무 잘 돌아갔다. 그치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